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과자형입니다. 오늘 영상은 일단 이 영상을 보는 사람이라면 일심 불구속 구공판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예요. 제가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당신이 지금 이 상황에서 절대로 간과하지 말아야 할 부분이 하나 있어요. 당신의 죄가 가벼워서 밖에서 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점, 어, 지금이라도 까딱하면은 바로 그냥 영장 발부될 수도 있는 거야. 알았지? 첫 번째, 법정구속 구치소 입소. 일단 불구속 구공판의 피고인 신분이, 신분인 사람이 법정구속을 당하는 경우는 대부분 선고공판에서 실형을 선고받고 가는 거예요. 일전에 제가 법정구속이 될 사람들이 꼭 봐야 할 영상이라고 해서 위에 한번 보시면은 조만간 가시기 전에 꼭 한번 보세요. 도움이 될 겁니다. 좋아요 아주. 두 번째, 칠 일간의 기회. 일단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이 되었다는 것은 이제 나에게 있어서 항소심과 <laughs> 상고심이 남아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. 구치소, 교도소 입소 과정은 그동안 내가 다른 영상에서 아주 질리게 했어. 그러니까 생-, 어, 오늘 여기서 생략을 하고, 자, 오늘부터 이제 일주일이에요. 일주일. 항소를 할 거면은 사동 주임님한테 항소 신청서 한 장 주세요 라고 하면은 주실 거예요. 자, 이, 삼 일 있으면은 사동주임이 본인한테 판결문 하나를 갖다 줄 거예요. 본인 판결문, 일 심 판결문. 자, 거기에 사건 번호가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적어서 항소 신청서 작성해가지고 보고전 나갈 때 같이 제출을 하면 됩니다. 배송비 무료예요. 자, 이제 항소 신청이 된 겁니다. 세 번째, 아직도 미결수. 전편에 설명했던 일 심부터 시작했던 사람들, 그러니까 긴급체포돼서 들어왔던 사람들은 실형 선고받고 항소심을 하게 될 경우에는 항소방으로 가게 될 거고요. 법정 구속이 된, 즉 이제 항소를 시작해야 되는 사람들은 항소방이 아닌 일 심 선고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 방으로 가게 될 수도 있어요. 어차피 뭐 미결수들이 모인 방이니까 본인의 죄명과 비슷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런 방에서 생활을 하게 될 겁니다. 네 번째, 항소재판부의 결정. 자, 일 심이 끝이 났고 항소심을 받기 위해서는 본인이 항소 신청을 해야 하고 상급법원으로 사건이 배정을 받아야 되는데, 요게 통상 이십 일 전후가 소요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. 밖에서 일 심을 받을 때 받았던 그 비스무리한 서류 뭉치들이 도착을 하게 될 겁니다. 본인이 일 심 때 합의부, 알지? 합의부 뭔지? 그 판사 세 분 앉아 계신데, 자, 그러면은 나는 고등법원이라는 데에 가서 항소심을 하게 될 것이고, 단독부, 자, 요거는 뭐야? 판사님 한 분 계시는 거. 자, 요거는 그 해당 지방법원의 항소부에서 재판을 받게 될 거고요. 마찬가지로 항소심 재판부가 결정이 나고 이제 본인은 구속자 신분이기 때문에 변호인이 만약에 없다, 사선 변호인이 없다면은 재판부에서 자동으로 국선 변호인을 선임을 해주실 거예요. 다섯 번째, 남은 두 번의 기회 중 하나, 보석. 일단 일 심 선고에서 법정 구속이 되고 항소심에서 풀려나갈 수 있는 기회는 두 번입니다.
항소심 재판부가 결정이 되고 난 다음에 항소심 재판부에 보석 신청이라는 걸 할 수가 있어요. 아니면은 항소심 선고에서 집행유예를 선고받아서 풀려나거나, 자, 딱 요 두 번의 내가 풀려날 수 있는 두 번의 기회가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보석 신청이라는 게 인용이 되려면은 내 사건의 핵심 쟁점을 확실하게 해결을 해야 되는데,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말이 어렵잖아. 예를 들어서 하나 설명을 해보자. 요즘 제일 많은 사건이 뭐야? 사기 횡령, 즉 재산 사건이죠. 자, 내가 재산 사건으로 일 심에서 법정 구속이 됐다면 이거는 백 퍼센트 피해 회복을 못해서 아마 법정 구속이 될 거, 될 거예요. 됐을 거예요. 자, 여기서 누범이나 동종 다수전과 뭐 이런 거는 빼자. 이런 거 이제 일단 이, 어, 왜냐면은, 자, 이 사람들은 어차피 보석 인용도 안 돼요. 해봐야. 이거를 일 심에서는 해결을 못했는데 항소심을 받는 과정에서 이거 해결하게 됐어. 자, 이런 사람들은 뭐야? 보석 신청이라는 걸 한번 해볼 수가 있다. 그렇게 한번 찔러볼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. 항소심에서 보석 신청을 할 경우 심리, 보석 심리라는 거는 대부분 항소심의 심리일에 맞춰서, 그러니까 동일하게 그날 하루에 진행을 하는 사례들이 많다는 점 꼭 알고 계시고요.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일단 이놈의 구속이라는 게 한번 되잖아. 그지? 그러면은 최소 이, 삼 개월 이상은 징역을 살아야 된다. 미통을 깔아야 된다. 어? 그렇게 해야 내가 풀려나든지 말든지 할 수가 있다. 대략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된다. 이 말입니다. 여섯 번째, 항소심의 절차. 마찬가지로 어, 일 심 공판하고 비슷합니다. 어, 똑같습니다. 똑같아요. 자, 심리가 열리고 이 심리에서 맨 끝에, 어, 맨 마지막에 공판검사가 딱 일어나서 피고인의 항소를 기각해달라고 하든지, 아니면은 일 심 때 뭐 내가 받았던 구형을 그대로 보든지, 아니면은 구형량이 조금 더 늘어나서 요것도 뭐 구형도 올려치기를 당하는 사례들이 있더라고요. 자, 요 셋 중에 하나일 거야. 자, 저 말이 나오면은 아, 이제 이, 삼 주 안에 항소심 선고라는 거를 받게 될 거다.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사실 항소심도 딱 보면은 뭐 사건 병합이냐, 아니면은 내가 뭐 기일 연기를 신청을 했느냐, 뭐 아니면은 내가 이 추가적인 증인을 요청하지 않는 이상 간이 공판, 즉 하루에 그냥 심리에서부터 구형까지 딱 끝이 나는 거 알지? 자, 거의 그렇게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. 일곱 번째, 항소심 선고. 음, 자, 내가 항소를 했는데 내 사건에 있어서 일 심 때와 다르게 어떤 변동된 사항들이 있어. 변동사항이라는 말 알지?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일 심 때는 합의를 못했는데 항소심 때는 합의를 했다. 뭐 이런 거. 자, 이런 거 없으면은 어, 반성문 백 장을 써서 내든, 아니면 뭐 탄원서를 갖다 겁내 갖다 가져다 냈든, 어쨌든 간에 바뀌는 게 없을 거예요. 그렇게 얘기를 할게요. 이 무슨 뭐냐고? 그냥 기각을 당할 거다. 그 말인 거예요. 자, 기각이라는 말도 잘 모르겠으면은 뭐야? 빨리 검색 찾아봐. 어? 포털 사이트에 다 나와요. 반대로 내 사건 등의 어떤 핵심 쟁점들, 어, 이런 거에 대해서 합의도 좀 완료가 됐고, 또 뭐 그 밖에 양형자료 같은 것도 빵빵하게 잘 들어왔어. 그럼 뭐야? 일단 기대 한번 해봐야 되겠지? 마찬가지로 항소심에서 집행유예를 받을 경우에 그냥 바로 출소를 하게 되는 거예요. 일 심 때랑 똑같아요. 대개 여기까지 오는데 통상 삼 개월, 길게는 사 개월, 뭐 그 이상, 그 안에는 쇼부가 날 것이다 정도로 보면 됩니다. 자, 여덟 번째, 그 이후의 진행사항들. 어, 항소심에서도 못 나간 사람들에게는 이제 상고라는 게 남아있어요. 요거는 삼심이라고 하겠죠. 자, 요거는, 어, 제가 아주 그냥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. 일단 무죄 다툼 중이야? 아니면 뭐 여기에 뭐 일부 무죄 아니면 일부 유죄 이런 것도 포함되는 거예요. 항소심까지 해가지고 내가 징역 선고를 받은 게 십 년이 넘어? 자, 그게 아니면은 상고 신청 자체가 기각이 될 거예요. 저 위에 포함이 된다라고 치면은, 어, 상고를 신청하기도 하는데, 상고심의 결과는 두 개예요. 형이 확정이 되거나 아니면 파기환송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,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자. 이 방송을 <laughs> 보던 사람들, 우리들은 파기환송 될 일은 아마 거의 없을 거라고 보시면 돼요. 물론 뭐 있기는 있어요. 어? 있긴 있어요. 있어요. 근데, 어, 없을 거예요 아마. 실제로 이제 안에서 내가 이렇게 보면은 그냥 항소심까지 하고 난 다음에 거기서도 못 나가면은 상고를 포기하는 사람들이 사실 더 많아요. 만약에 상고를 포기를 했다면 이제 기결수가 되고 몇 가지 절차에 걸쳐서 내가 생활해야 하는 교도소로 가게 될 것이라는 점, 요 단계부터는 형이 교도소 이야기 재생 목록에 절차별로 아주 세분화시켜서 수박 겉핥기식으로 많이 영상들을 올려놨어요. 그거 잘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물러갑니다.